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게 된 서울사프론 운영위원 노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간조사협회 부회장 김성도입니다. 먼저 식전 행사에 수고해 주신 해성여고 런치세트 밴드부와 지도선생님께 감사드리며 수고해 주신 해성여고 밴드부에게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살 예방 캠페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격려금을 받으실 분은 송혜희 부모님, 김하늘 부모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격려금 전달해 주십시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나주봉 전국 미아 실종가족 찾기 시민의 모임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면은 감회가 새롭습니다. 왜냐하면요, 먼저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대구에서 개구리 소년이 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날 실종이 됐습니다. 제가 그해 칠월 달에 인천 월미도에서 품바 타령을 하면서 테이블 팔고 있을 때 그 개구리 소년 부모들을 만나서 전국 방방곡곡을 삼 년 팔 개월 동안 이렇게 찾아다녔습니다. 가는 곳마다 또 다른 실종아동 부모들을 이백팔십 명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들하고 서로 연락을 주고받다 보니까 어느 날 연락이 단절돼서 찾아가 보니까 아이를 잃고 힘든 나머지 농약을 마시고 자살을 하고 이혼을 하고 가정이 해체되는 걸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 십일월 달에 이 자리에서 세상을 좀 바꿔보자고 그 이백팔십 명을 여기다 우리 실종 부모님들을 모아놓고 기자회견을 해서 정부에 호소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 좀 제발 지켜, 지켜주고 찾아달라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실종아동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사전지문등록제가 만들어졌습니다. 경찰청의 실종수사 전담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 법률은 만 십팔 세 미만의 아동, 치매 환자, 정신지체 장애인은 실종되면 신고 즉시 경찰이 개입을 해서 삼 일 있으면은 어버이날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을 낳아주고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시는 스승의 날도 다가옵니다. 이 행사가 끝나더라도 여러분들 부모님에 대한 효심 꼭 가지고 평생도록 부모님께 효도하십시오. 가장 부르고 싶은 이름, 엄마. 우리 한번 엄마 사랑해 하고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그렇습니다. 우리는 엄마라는 소리만 질러도 가슴이 울컥하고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하십시오. 오늘 이 땡볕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앉아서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신 것 진심으로 눈물겹게, 눈물겹도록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 아이들 찾는데 초석이 되어주고 소금이 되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동대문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노력해 주시는 민병두 국회의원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학생 대원 여러분, 그 미국의 앨 고어 부통령 얘기를 한번 잠깐 할게요. 그 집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온 가족이 모여서 반드시 고아원이나 양로원을 가더라고요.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느낌이 특별하더라고요. 가장 미국에서 잘 사는 지도자 그런 사람들이 어, 일 년 중 가장 기쁜 날 가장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구나. 근데 오늘 어린이날 지금 막 어린 시절을 벗어난 우리 청소년들이 어, 여러분들의 친구 혹은 동생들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모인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한국시민자원봉사의 샤프론 프론티어 동대문지회 회장 노연우.
고맙습니다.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실종 없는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헌신해 왔으며, 특히 실종 가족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실종가족 지원 및 예방활동에 앞장서 왔으며, 사단법인 전국미아 실종가족 찾기 시민의 모임 이념 실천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함으로 전국 실종 가족들의 고마운 뜻을 담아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오일 사단법인 전국미아 실종가족찾기 시민의 모임 회장 나주봉.
우리 뇌세포는 자기 체중의 이 퍼센트뿐이 차지를 하지 않지만은 우리 몸에서 전체에서 쓰는 산소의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이 퍼센트뿐이 안 되는 뇌세포가 소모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산소가 부족하면 가장 먼저 망가지는 세포가 우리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아무런 장비도 필요 없이 살릴 수 있는 아주 고귀한 행위입니다.
사분의 기적, 그것은 뇌세포다.
자, 여러분들 심폐소생술 교육 시간이 있을 때 부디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이 사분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어머님들, 아까 우리 지금 나주봉 회장님께서 어머님 가장 극단적일 때, 힘들 때 어머님을 찾는다고 했는데, 물론 어머님을 찾는 청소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청소년들은 또래 문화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또래를 찾아요. 절대 극한 상황이 됐을 때 나 엄마를 찾겠지라고 자만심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아이들은 지금 다 아마 친구들도 힘들 때 또래들을 찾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이버 상담 게시판을 찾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얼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사이버 창구에 저 지금 죽고 싶어요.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부모님들이 저희한테, 우리 친구들한테 너무나 많이 관심과 애정과 정말 지극한 정성을 쏟은 걸 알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미안해서 부모님의 손을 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희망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망의 순간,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희망. 여러분의 어버이들은 여러분이 희망입니다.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여러분이 있어 살아갈 맛이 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희망. 아무리 이름 없는 들꽃이라도 누군가에게는 정말 아름답고 고귀한 꽃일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했습니다. 여러분, 생명 존중, 사람 존중, 상처 주지 않고 희망 주기, 이제부터 함께 시작해 주세요. 이천십오 년 오월 오일 사단법인 한국시민자원봉사회 동대문 지구회장 이춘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네, 오늘 제구십삼 회 어린이날 행사에 참여해 주신 내외빈 및 학생 여러분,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각 학교 총단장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것으로 구십삼 회 어린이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